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 포로로 있다가 70년 만에 돌아와서 정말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며 혹은 또 하나님의 그 성전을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열심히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들 가운데 이런 감격이 사라지고 은혜가 사라지고 또한 성전을 다시 건축하는 일에 많은 사람들이 마음이 떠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원인이 무엇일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 라는 것을 가만히 돌이켜보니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떠나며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성전을 사랑하는 마음이 사라지게 된 그 원인이 있지만 그 원인을 가만히 돌이켜보니 진짜 중요한 원인은 그들을 가르쳐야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적으로 권면해야 되고 이끌어가야 될 이 제사장들이 오히려 죄악 가운데 있으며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떠나 그 성전 짓는 것에 정성을 다하지 않으며 또한 마음을 쏟지 아니하고 그들이 스스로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제사장들에 의해서 마음이 멀어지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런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하여 오늘 본문의 제사장들에 대한 그러한 하나님의 명령과 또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자기에게 스스로 경건을 지키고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될 그런 책임과 의무가 물론 있지만, 하지만 제사장들이 먼저 그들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스스로 경건을 지킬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또한 스스로 죄에 대하여 깨닫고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해야 할 책임이 있는데 그런 일을 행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제사장들의 영적인 타락이 또한 결국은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의 영적인 타락으로 이어지게 되었으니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제사장들에게 그 책임을 묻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가운데 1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내가 너 중간 부분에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제사장들을 택하여 그들 가운데 복을 주시고 또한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바로 이 복의 근원으로 삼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 주기시를 원하시는데 복 주기를 하나님께서 택하여 부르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오히려 저주를 받고 복에서 저주받은 사람, 저주를 전하는 그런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바꿔놓으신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잠시 후에도 우리가들이 그렇다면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라고 우리가 돌아보긴 하겠지만, 먼저 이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지 아니하며 또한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지 아니하고 또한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다는 이 사실이 결국 그들이 받고 있던 복을 오히려 저주받은 그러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바꾸게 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원래 야곱의 이야기로 우리가 이 근원을 조금 올라가야 될 텐데, 야곱이 나중에 나이가 들어 자기 자녀들을 다 기도해 줍니다. 축복 기도인데요. 그런데 그때에 오늘 본문에 복받은 지파 중에 하나인 바로 이 레위 지파가 원래는 야곱의 기도, 축복 기도에는 사실 조금은 뭘까요? 좀 빠져 있는, 즉 복의 기도보다는 저주의 기도를 받은 그러한 아들들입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이 모압 땅에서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저지릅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고 모압 여인들과 함께 제사를 지르며 또한 심지어 그 모압 여인들과 함께 노는 겁니다. 이방신을 섬기며 또한 거기에 제사하면서 그 모압 여인들과 놀고 있을 때 놀랍게도 제사장들 안에서도 그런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자 그때에 그 비느하스라는 제사장이 있었는데 이 비느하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행하는 그 사람들을 찾아가서 창으로 찔러 죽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통하여 이 비느하스의 가문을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그리고 그 후손들을 영원히 제사장으로 세우겠다고 민수기 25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 비느하스처럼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며 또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하나님 편에 서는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을 통하여 복의 근원으로 삼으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 모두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원래는 야곱의 축복의 기도에는 빠져있던 이 레위의 지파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한 일을 행할 때에 하나님 편에 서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또한 정말 주님의 말씀 가운데 그의 마음을 두고 살아가려고 하자 하나님께서는 그를 복의 근원으로 세워 또한 그 지파를 세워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를 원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시 또다시 이 레위 지파가 하나님께 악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정말로 마음을 하나님께 두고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영적인 모범을 보이고 또한 그들 가운데 회개를 촉구하며 주님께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가라고 이야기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의지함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이 제사장들이 먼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아니하며 그리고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멀리 떠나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살지 않으니 하나님께서는 이 제사장들에게 복을 다시 저주로 바꾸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사장들은 특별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을 받은 그러한 제사장들도 하나님께서 너희는 다 제사장이라고 베드로후서에 말씀해주고 계시는데 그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고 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두고 살아가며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돌아오고 또한 구원해낼 수 있는 영적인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귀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혹시 나를 통하여 오히려 낙심하거나 아니면 낙망하거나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이 없도록 우리는 깨어있어 기도하며 우리의 마음을 항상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두고 살아갈 때 우리가 저주가 복으로 바뀌는, 또한 저주를 하나님의 은혜로 바꿔갈 수 있는 그런 귀하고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오늘 참된 제사장들은 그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먼저 참된 법을 말하고 그릇된 것을 가르치지 않아야 된다고, 말하지 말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며 그리고 그의 입에 진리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 이 일에 힘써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에게 그들은 참된 제사장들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지식의 근본으로 삼아서 그의 생활도 경건한 삶을 가져야 되며 불의한 교훈을 가르치지 아니하고 화평과 정직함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제사장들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화평과 순결입니다. 이런 자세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바로 참된 제사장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제사장들이 지금 이스라엘에 다스리는 영적인 지도자들인 이 제사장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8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을 율법에서 거스리게 하며 그리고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다고 하나님께서 책망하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옳은 길에서 떠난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만 순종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이 명령과 말씀에서 떠나 거스르며 하나님의 약속과 깨어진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린 것으로 이들이 살아가고 있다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책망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도 항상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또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우리가 주의 말씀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항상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영적인 결단 가운데 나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행한 죄악 가운데 또 다른 것은 바로 성결하지 않은 것을 하나님께서 책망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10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바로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했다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제사장들의 사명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성결과 거룩입니다. 성결은 하나님을 믿고 또한 살아갈 때, 또 하나님의 눈을 의식할 때 바로 자기 스스로를 성결하며 거룩하게 행함으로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이 성결을 행하지 아니하고 또한 온전하고 거룩함으로 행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증거가 바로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는 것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이 이방 여인과 결혼하고요. 그리고 또한 심지어 있던 본처도 그들이 떠나보내고 이혼하고 그리고 새로운 결혼을 하고 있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책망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것이 옳지 않다는 것을 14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거룩한 제사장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오히려 거짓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언약을 욕되게 했다고 책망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오늘 이 여호와를 괴롭게 하는 죄가 바로 성결과 불신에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의 불신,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은 결국 하나님께서 공의를 행하시지 않는다라는 오해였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악한 자들을 심판하지 않는 하나님은 바로 그런 행악하는 자들조차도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주신다라는 오해에서부터 출발한 것이죠. 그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지 않으므로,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하여 그런 믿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에 대하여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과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리고 스스로 죄악 가운데 빠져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마지막 절에 보면 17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정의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금 생각에는, 또한 그들이 보고 있는 세상에는, 그들의 눈에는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으며 묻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세상에서 그들은 불신을 당하고 오해를 당하며 또한 괴로움을 당하고 있지만 그들 가운데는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을 구하며 정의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이렇게 살다 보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한 특별히 제사장들을 통하여 주셨던 그런 복의 모습과 또한 축복된 말씀들이 오히려 이제는 저주로 바뀌어 하나님의 원망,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과 그리고 불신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죄악 가운데 빠져 죄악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제사장들과 또한 거짓을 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다시 돌아오게 하시기 위하여 말라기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로 말미암아 저주 가운데 빠지지 아니하고 다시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복을 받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분명한 뜻과 말씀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공의와 정의를 이 땅 가운데 드러내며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것은 모든 세상으로부터의 저주로부터 우리를 끊어내고 우리를 복의 사람으로, 복의 또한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큰 그 사랑과 또한 주님의 부르심이 있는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내가 받은 은혜와 어떤 주님의 사랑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서 이렇게 저주를 끊어내고 축복된 사람으로 살게 하신 하나님의 큰 은혜를 다시 한번 고백하고 늘 감사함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오늘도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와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